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보험방송하고 있는 예진아빠입니다. 오늘도 재가급여 전문가 이용석 팀장님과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 주제가 바로 이 복합재가, 예, 요즘에 통합재가 서비스라고 하는데,
네. 네. 이 점은 꼭 주의해서 확인을 하고 가입하시는 게 좋겠다 하는 의미에서 오늘 영상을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예, 예. 네네네.
이 개념은 뭐냐면 현재 주야간 보호센터보다 규모도 크고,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만약에 우리 고객님들이 앞으로 재가보험을 가입하려면 당장 우리는 5년 10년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앞으로 20년 후도 봐야 되는 거고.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 통합재가센터에서 내가 만약에 이용을 했을 때 보상이 되냐 안 되냐 이것을 반드시 따져봐야 돼요. 근데 지금까지 현재 통합재가서비스센터에서 재가급여를 이용했을 때 보상을 해주는 회사는 한 3군데 정도 회사가 있어요. 그런데 종신토록 보장을 해주는 회사는 2군데밖에 없어요.
그렇죠.
제가 A생명, B생명 말씀드릴 건데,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앞으로 재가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집에서 재가급여를 이용해도 보상을 해주고 통합재가센터에 가서도 내가 이용했을 때 보상을 해주는지 이것을 반드시 약관을 확인하고, 내가 통합재가서비스센터 가서 이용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내가 보상의 폭이 넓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반드시 확인을 하고 가입을 하시는 게 좋겠다. 그러면 통합재가 서비스가 뭐냐 이거죠. 주야간 보호센터보다 지금 그 규모가 더 큰 이런 기관에서 수급자의 욕구 상태에 따라서, 그러니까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 센터에서 주야간도 이용하고 방문 요양도 이용하고 방문 목욕도 이용하고 방문 간호도 이용하고 단기 보호도 이용한다 이거죠.
그렇죠.
그러면 하나의 센터에서 이 5가지를 다 이용하려면 당연히 간호사도 계셔야 되고 사회복지사도 있어야 되겠고 물리치료사도 있어야 되고 요양보호사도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주야간 보호센터보다는 규모가 훨씬 크겠죠. 왜? 인력 배치가 다 돼야 되니까.
그렇죠.
왜? 이 안에서 한꺼번에 다 해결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통합재가센터에 가서 다 해결하는 거예요.
아.
뭐 따로따로 집에서 뭐 선생님 오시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주야간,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단기보호까지 다 이용할 수가 있어요. 이 통합재가에서 종합원에 가면 뭐 영어도 배울 수도 있고 수학도 배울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 배우는 거죠, 그냥. 예. 네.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살던 집에서 잠은 자고 낮에 아침 9시에 갔다가 오후 한 4시, 5시에 이 통합재가 서비스센터에서 이용하고 집으로 오시는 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좀 불편함이 없겠죠.
아.
한꺼번에 다 해결해버리니까.
그쵸.
예. 당연히 통합재가 이용 대상자는 장기요양등급 1등급이든 2등급이든 3등급이든 4등급, 5등급 중에 하나를 받아야겠죠.
음, 음, 그렇죠.
장기요양 수급자여야 됩니다. 인지등급 수급자는 안 됩니다.
예.
A생명, B생명에 제가 좀 약관을 가지고 왔어요. 재가급여 정의에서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23조 3항에 정한 통합재가 서비스를 통하여 이용한 것도 재가급여로 보상을 해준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음, 어, 있네요.
우리 고객님들은 재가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 반드시 담당 설계사한테 이 통합재가센터에서 서비스센터에서 내가 만약에 이용을 했을 때 보상을 해주는지 이 약관을 반드시 담당 설계사한테 좀 보내달라 그랬어요.
음,
이 문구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네.
이게 없으면은 통합재가 서비스센터에 가서 이용하면 보상 안 해줍니다. 말 그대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통합재가 서비스센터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인력, 아까 뭐 간호사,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뭐 물리치료사 다 있겠죠. 그럼 시설도 그렇게 갖춰야겠죠.
네. 그렇죠.
이것은 이 통합재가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 단기보호 센터 안에서 이 5가지를 다 소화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이 통합재가 서비스센터에서 이용하게 되면 보상을 해주는지는 아까 다시 말씀을 올리지만 반드시 약관을 확인하고 가입을 하시라.
음, 음,
우리가 재가급여 6가지 중에 복지용구 빼고 5가지 중에 2가지 이상을 이용해야만이 복합재가에서 보상을 해주잖아요.
그렇죠.
말 그대로 그겁니다. 이 복합재가도 이 약관에 통합재가 서비스를 통하여 복합재가를 이용해도 보상을 해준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집에서 복합재가 이용해도 되고 통합재가 센터에 가서 복합재가 이용해도 보상을 해준다 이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통합재가 서비스센터에서 2가지 이상을 이용하는 게 복합재가에서 보상이 된다는 요 문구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고 가입을 하시라 이겁니다.
아,
자, 복합재가는 말 그대로 집에서 2가지 이상을 이용하면 복합재가 특약에서 보상을 해주고, 그 다음에 통합재가 센터에 가서도 복합재가를 이용하면 보상을 해주는 그런 보험사로 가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네. 네네.
그러면 A생명하고 B생명 세 군데가 통합재가까지 보상을 해주는 회사가 있는데 A생명하고 B생명만 종신으로 보상을 해줘요.
아, 예, 예.
자, A생명은 복합재가 특약 100만 원을 가입을 하고, 물론 사망보험금이 200만 원 있어요.
예. 네.
사망하면 장례비 쪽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60세 남자, 제 나이로 복합재가 100만 원 가입하는데 보험료가 35,152원이에요.
네. 어, 예, 예.
B생명 사망보험금 100만 원, 복합재가 100만 원 가입하는데 30,186원이에요.
예. 어,
네, 그러면 A생명이든 B생명이든 1, 2, 3, 4, 5등급 중에 아무거나 등급을 받으면 보험료를 면제시켜줘요. 그러면 나는 복합재가를 이용을 하든 통합재가를 이용하든 200만 원을 종신토록 받고 싶다. 그러면은 두 회사 가입하면 되는 거예요. 60세 남자로 해서 65,338원이 나와요.
야,
나는 65,303 부담이 된다. 그러면 A생명이나 B생명 아무데나 한 군데 가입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3만원대 초반으로 복합재가 100만 원을 가입을 할 수가 있다. 60세 여성분이 복합재가 200만 원을 가입을 하는데 보험료는 91,712원. 어차피 여성분이 훨씬 비싸요.
그렇죠.
나는 저것도 부담된다 그러면 하나만 가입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뭐 A생명을 가입하든 B생명을 가입하든 45,000원 정도면 복합재가 100만 원을 가입을 할 수가 있다.
그렇죠.
60세 여자도 좀 나는 200만 원을 받고 싶다.
60대 여자.
그러면은 91,712원 내시면 돼요. 65세 남자가 복합재가 200만 원을 받는데 보험료는 93,461원.
여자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A생명이든 B생명이든 100만 원만 가입을 하시라 입니다. 그러면 4만 원대 중후반으로 가입을 할 수가 있다.
다네요.
65세 여자분은 복합재가 200만 원을 가입하는데 13만 2,841원. 저는 이제 65세 여성분들 같은 경우 한 6만 5천 원 정도 해서 복합재가 100만 원도 이것도 큰 종신토로 나올 때는 굉장히 큰 돈입니다.
네.
뭐 이렇게 가입하는 게 좋지 않나.
자, 고객님들 중에 이 재가급여, 복합재가 이 상담 원하시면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가입 및 상담까지 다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연락 주시고, 연락을 주시기 전에 꼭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옆에 계신 이용석 팀장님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